안녕하세요. 저는 실용무용을 전공하고 있는 스물세 살 임혜인입니다. <laughs> 제 힘이 없나요? 어, 어, 씨.
보통 여성분들이 이거 빼, 빼고 끼는 게 쉽지가 않아요, 이게.
그러니까 막 힘. 어, 저 진짜 안 빠지는데 빠진다 하시는 줄 알았어요. 아, 너무 아파.
이거는 앞에 팁을 뺄 때는 그냥 여기 잡고요.
네.
그냥 양쪽으로 톡 빼면 돼요. 이거 한번 빼보세요.
음. 오, 편하네.
네.
어, 제가 제 거니까 이, 이런 거였어요.
네.
이렇게 돌려서 하는.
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빼보세요.
이렇게?
네, 네. 다시 한번 꽂고.
음. 어, 얘 되게 느낌이 좋은데.
네. 얘를 한번 빼보세요.
얘, 얘도 빼져요? 어떻게 빼요? 어떻게? 어떻게 빼죠? 이거 빠진 거예요?
네.
<laughs> 제 힘이 없나요? 어, 어, 씨.
네.
부서진 거 아니죠, 이거?
네. 그렇게 빼는 거예요.
아, 빠진 거죠.
꽂는 것도.
아. 꽂힌 건가요? 되는 건가요?
네.
한번 써봐도 돼요, 이것도? 아, 이게, 아, 이게 좀 이게 안 돼요. 그러니까 똑같이 주는데 자꾸 이렇게 튕겨서 나가요. 아, 확실히 저게 좋, 역시 비싼 게.
음. 음.
<laughs>